자, 자리들 하시고, 어, 샌디는 샌디다, 어, 샌디는 샌디요. 어. <laughs> 자, 어, 뒷경기는 다 적어놨지? 저거 뭐야, 음, 역배. 그리고 앞경기는 다, 어, 앞경기는 다 분석대로 흘러갔고, 어. 나는, 오, 나는 오늘 미네, 어, 미네가 좋아, 미네도 괜찮아 보였어. 미네, 어. 이, 이랬더니 그냥 개털, 개털렸지, 양키스. 어, 어, 자. 그리고, 음, 야, 그래, 내가 어제 분명히 얘기했다, 방장. 어? 어? 이 경기도 있지. 어? 이 경기도 왠지 별로 안 좋다고 내가 맨유. 어, 방장 맨유 가지도 않았어. 어. 근데 묻었지. 어, 맨유가 이 점으로 리, 리드하고 있었는데, 어, 패에도 마찬가지로 묻을 수, 묻을 수가 있었는데, 어, 일 대 영으로 이겼고, 패. 어, 그리고 유벤투스, 역시 홈 유벤투스는 강하다. 어, 증명을 해줬다. 어, 그리고 레버쿠젠, 비용신 새끼들, 씨발, 찬스를 존나게 놓치다, 이 비용신 새끼들. 어, 그래서 방장은 이제 주력이 유벤투스 승에 레버쿠젠 승이지. 어. 이 비용신 새끼들 찬스, 아니, 씨부레, 어? 아니, 머리 갖다 대면 골인데, 이 씨부레 새끼들 그냥 씨발, 그걸, <laughs> 어? 애들이 찬스를 못 살려, 갑자기. 어, 리그에서 존나, 존나 잘하고, 잘하, 뭐야, 잘하더만. 그것도 홈에서 뭐하는, 뭐하는 짓거리요. 음, 그리고 템파승 들어왔지. 어, 볼티. 아, 씨발. 음. 아무튼 뭐, 세인트가 부러져가지고. 오늘, 야, 세인트 오늘 지면 안 되는 경기인데, 세인트가. 음. 자, 아무튼, 세인트 오늘 좋아 보였는데. 음. 자, 음. 가보자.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국론도 있어요. 어, 다시 이 연승 했다, 다시. 어. 어, 이 연승 하다가, 어? 이연, 이 연승, 어, 이 연승 하, 하다가 목주, 목주 하면 좋지. 어, 무조건 수익 나니까. 어, 자. 어. 어제 맨유 경기, 맨유 경기에 많이 뒤진 사람 많을 거야. 많을 거야. 음. 일야, <clears throat> 국야, 스크. 아, 스-, 아, 스크. <laughs> 국농. <laughs> 아, 씨발, 이미, 이미 답이 나왔나? 어? <laughs> 이미 답이 나왔나? <laughs> 국농. 어, 자. 어, 이제 회차 마감이라, 음, 두 시에 저 배당 뜰 거야. 음, 두 시 이제 배당 뜰 건데. 음. 자, 가보자. 음, 엘지, 음, 스크. 자, 이 경기는 있지. 엘지가 이제 마레이가 빠졌잖아요. 어, 아래, 마레이가 빠졌는데, 어, 뭐, 이재도도 마찬가지고, 이관희도 마찬가지고, 이재도도 편하게 슛을 어, 쌌던 이유는 마레이가 골 밑에 있, 있기 때문에 편하게 슛을 쏜 거고. 어, 오늘 아무튼 마레이가 없는 엘지는 어, 처참하다. 처참해. 음, 처참하다고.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래서 스크승에 음, 원이 원이 누가 막 누가 막을래? 어? <laughs> 누가 막을래? 어, 어, 스크승에 그리고 백육십 점 오, 어, 오버까지. 어, 몰라, 배트맨도 한 이 정도 줄 거야. 배트맨도. 아시겠죠? 오주들. 어. 이 씹새끼 오주, 이 개 같은 새끼들. 씨. 어. 자, 그리고 음. 어. <clears throat> 일야. 어. 자, 자, 가보자, 일야. 오늘은 어, 아오야기. 한신, 아, 한신 무섭다, 무서워. 에? 한신 무서워. 음, 한신 무서워. 음. 자, 가셀마, 어, 요고, 어, 한신. 어. 근데 솔직히, 어, 한, 아, 아오야기지만 한신성은 못 가겠어. 어, 이 경기는, 어, 육 점 오 언더, 언더 찍고 치아라에. 어, 그리고, 음, 어? 요미, 아, 주니치, 어, 주니치, 어, 요미, 어, 오가사와라 비드. 어. 아, 지금 요미가 지금 너무 부진하고 있어. 어? 요미가 지금 너무 부진하고 있다고. 응. 응? 하, 아무튼 뭐 일단은 뭐 주니치가 역배인데, 어, 주니치가 역배인데, 어, 이 경기는 아니야. 이 경기는 어, 가지 마라. 어, 가지 마. 솔직히, 솔직히 존나 어려워. 어, 존나 어려워. 어. 그리고 음, 히로시마, 음, 자, 그것도 <clears throat> 음, 자, 이 경기 하, 솔직히 이 경기, 어, 오세라 대 오가와, 어, 오가와 대 오세라. 어. 아, 아, 어, 이 경기는, 어, 이 경기는, 어, 육 점 오, 어, 승패 존나 어렵다 진짜. 아, 물론 빠따는, 어? 빠따는 야쿠르트지. 하지만은, 어, 오버치고 치아라. 어, 어. 자, 그리고, 음, <coughs> 세이브, 응? 세이브, 어.
자, 니혼햄. 어, 이토 카드, 홈에서 이토 카드 꺼낸 것도 쳤던 니혼햄. 어, 그리고 마츠모토, 와타루, 어, 세이브. 어, 자. 자, 이게, 어? 이게, 어? 가토도, 솔직히 가토는 별로야. 어. 세이브 타선이 충분히 나는 공략할 수 있다고 보거든. 어, 나는 가토를 신뢰하지 않아. 이토, 어? 유일하게 나는 니혼햄 투수 중에 이토지. 어, 이토를 가장 신뢰를 하지, 하지, 뭐야, 하는데, 이 가토라는 친구는 신뢰하지 않는다고. 아시겠죠? 어, 근데 마츠모토도 마찬가지야. 마츠모토도. 어, 마츠모토도. 음, 아무튼, 아, 오늘은 일야가 짜, 일야가 어려운 편이야. 오늘은. 어, 국야가 쉽고 일야가 어려운 편이야. 어. 그래서, 음, 어, 이 경기는, 어, 세이브 일 점 오 프레. 어, 아시겠죠? 어. 자, 음. 그 다음 뭐야? 라쿠텐? 어, 자, 라쿠텐. 어, 어, 소뱅. 어, 자, 다나카. 어, 다나카. 그리고, 어, 와다. 어, 와다. 음. 다나카가 이제 지금 정경기 때 이제 졌어. 어, 선발로 나와서 졌고, 어, 첫 등판, 등판 때는 아주 깔끔하게 이닝을 막아줬고, 예? 어, 그리고 승을 챙겼고. 음. 근데 지금 소뱅 빠따가 지금 존나게 무섭잖아. 어? 존나게 무섭다고. 어. 소뱅, 어? 아, 근데, 어? 어, 지금 라쿠텐도 지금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어, 어, 슬슬 이제 뭐 타선, 타선도 살아나고 있고, 어, 다나카, 다나카가 멘탈만 좀 잘, 자, 자기가 잘 잡으면은, 어, 이 경기는 일단은 라쿠텐이 역배거든. 어, 라쿠텐 일 점 오 프레. 음, 아시겠죠? 어, 음. 그리고 오노바, 어, 패스. 어, 이 경기 오노바는 어려워. 어, 아시겠죠? 어. 그리고 가자. 어, 국야. 아우 씨, 더워. 아우. 자, <clears throat> 케이티, 음, 케이티 하나. 음. 자, 어. 벤자민 대 김민우. 어, 충분히 지금 어제도 한화가 이제 승을 챙겼지. 어제 어, 기아 상대로 하나를 하나를 한화가 잡았는데, 음, 내일은, 아, 오늘은 이제 김민우가 선발이야. 음, 선발이야. 근데 한화가 단점이 하나가 있어. 어? 어, 좀 유일하게 용병 투수를 좀 공략을 잘 못해. 어, 좀.
공략을 잘 못하는 편이야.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물론 민우도 괜찮지만은 지금 한화도 괜찮지만은 어, 한화는 어, 그래도 그래도 작년 아니 올 시즌이 한화가 좋지, 괜찮지. 어, 괜찮은데 어, 어, 이거는 이 경기는 한화 승은 못 가. 어, 케이티 승. 음. 그리고 오노바 패스. 음. 그리고 어, 키움, 음, 기아. 어, 자, 어, 메디나, 어, 메디나 상당히 공격적, 공격적인 투수야. 어, 상당히 공격적으로 투수고 인터벌도 굉장히 짧아요. 짧아요. 어, 반대로 요키시. 어, 이제는 뭐 요, 요키시, 요키시, 홈 요키시? 족가고 있네, 씨. 어. 자, 어제 내가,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어? 어제 말고, 어, 키움이, 어, 한번 빠따 터지면은 분명히, 어, 다득점이 날 거라고. 어, 어제 키움이, 어, 다, 다득점, 다득, 다득점이 났지. 어. 그만큼 한번 빠따 살아나면, 어, 죽은 빠따들이 한번 빠따 살아나면, 어, 그 이제 분위기를 탄다고. 다른 타자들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래서 근데 오늘 메디나야. 어, 굉장히 공격적인, 공격적으로 던지는 투수야. 그리고 음, 어, 요키시, 음, 요키시는 뭐, 뭐 다, 다 알잖아, 요키시는. 음. 근데 지금 문제가 뭐야? 어, 키, 반, 키움 빠따도 지금 어제 물론 터졌지만은 오늘 또 몰라. 어, 모른다고. 그리고 또 반대로 기아. 어? 기아 씨, 기아 씨볼에, 어, 빠따 지금, 빠따가 지금 식물군 아니야, 식물군. 어? <laughs> 맞아, 맞아. 어? 어. 아무튼 이 경기는, 어, 이 경기는 팔 점 오 언더 찍고 치아라. 어. 어. 자, 음, 오늘, 오늘은 용, 용병싸움, 음, 롯데. 어. 뷰캐넌 대 스트레일리. 어, 둘 다, 어, 방장이 존나게 싫어합니다. 어, 어. 이제 좀 용병 좀 갈아야 돼, 국야도. 어? 메디나쳐 메디나 이런 애들 데리고 와야 된다고. 지금 뷰캐넌 스트레일리, 어? 언제까지 데, 데리고 있을 거야? 어? 언제까지? 켈리, 어? 이런 애들 좀 버리고 좀 다른, 다른, 다른 용병 좀 데리고 오라고. 어? 저 뭐야, 응? 저기, 응? <clears throat> 마이너, 어, 마이너 가면은 만, 투수들 얼마나, 얼마나 많은데. 어, 물 한 잔 먹고. 어.
아. 자, <coughs> 어, 어제 음, 롯데가 엘지를 잡으면서 음, 어, 그리고 삼성도 어, <coughs> 어, 오승, 오승환 형님이 어, <laughs> 요즘에 요즘에 너무 이렇게 피홈런, 피홈런이 많지. 오승, 어? 어, 어, 그래서 어제 삼성이 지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구자욱이 어, 솔로를 치면서 어, 역전까지 했던 다시 그, 어, 그렇, 이겼던 그림. 음. 나는 지는 줄 알았어. 어. 방송 딱 끝나고 딱 보니까 오, 어, 오승환이 형님이 나와가지고 음, 처맞고 계시더라고. <laughs> 자, 어, 뷰캐넌 대 스트레일리. 어, 둘 다, 어, 선발로 뭐 용병 선발이지만은 어, 롯데도 마찬가지고 삼성도, 삼성도 마찬가지고 둘 다 타자들이 많이 봤던 투수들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경기는, 어, 이 경기는, 어, 팔 점 오 오버 찍고 치아나에. 아, 음, 음. 자, 음, 쓱, 어, 엔씨, 어, 자, 송명기, 어, 어, 명기 존나 잘하지. 어, 지금 명기 존나 잘하고 있지. 어, 하지만은 영진이는, 어, 영진이, 어, 어, 안 되지. 일단 선발 싸움 무조건 명기와 한수 위지. 어, <laughs> 아무튼 오늘, 어, 이 경기는 엔씨 승으로 어, 가봅시다. 에? 어, 원래 어제 엔씨가 케이티를 잡아야 정상이야. 어? 잡아야 돼, 잡아야지 정상이라고. 어? 근데 뭐 말도 안 되게 또 케이티가 이겨버리고, 또 정경기 때는 시부레, 어? 케이티가 이겨야 되는데 또 엔씨가 이겨버리고, 어, 하여튼간 개판. 어, 어, 근데 오늘은, 어, 엔씨로 방장은, 어, 엔씨가 더 좋아 보인다, 쓱보다는. 음. 그리고 엘지, 음, 두산, 음. 자, 어제 이제 엘지, 엘지도 졌지. 이제 홈으로 왔어. 이제 윤식이, 윤식이야, 윤식이. 어, 윤식이. 윤식이가 이제, 하, 내가 봤을 때는, 어? 이 초반이나 이제 좀 잘 던지는 거지. 윤식이나 이런 애들은, 어? 안 된다고. 어, 금방 털려. 어, 금방 제구 흔들리고. 음. 아무튼간, <clears throat> 음. 이제 뭐 두산은 알칸타라고. 음.
솔직히 이 경기는 좀 뭐랄까? 음, 뭐랄까? 알칸이 솔직히 예전보다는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됐, 되긴 됐어. 어, 되긴 됐는데, 어, 약 이제, 어, 주자가 나가면, 어, 약간 좀 흔들리는 모습이 좀 보이긴 보여. 어, 어, 그래서, 음, 이 경기는, 음, 어, 윤식이는 못 믿겠다. 어, 엘지도, 어, 존나 싫다. 엘지도, 어, 두, 존나 싫다. 두산. 음, 두산. 어, 어. 아마 두산이 정배. 어, 두산이 정배. 어. 아시겠죠? 어. 그리고 언어바, 어, 어렵다. 음, 언어바 어려워. 어. 윤식이가 일 회 때 털리면은 뭐 오버, 오버지 뭐. 근데 알카는 일 회 때, 일 회, 일 회 때 털리진 않을 거야. 어, 알카는. 아마. 음. 아무튼 오늘, 어, 오늘 일 야보다는 국야가 좀 더 괜찮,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오늘, 어, 당장 플랜은, 어, 일야, 어, 두 볼, 국야, 어, 아니, 아니, 어, 일야 한 폴 플러스 국농 한 폴, 그리고 국야 두 폴 되겠습니다. 음. 패키지, 패키지 정님 참고하시고, 어, 자, 그리고, 음, 백은 빼야지. 어, 백은. 어, 사십구, 어, 사십구 맞지? 어, 사십구. 어. 아, 이, 이 세 경기 존나 좋아 보이는데. 음. 아, 레버쿠젠 비용신 새끼들. 그 씨발 진짜. <laughs> 아, 그냥 패 나갈 거. 근데 패 솔직히 어떻게 가노? 상대가 로바인데. <laughs> 어? 어, 사십구. 음. 사백일. 음. 음. 아, 이렇게 적으면 안 되지. 어. 아, 씨발. 음. 삼백육십일. 그리고, 어, 사월 십사일. 어. 십사일. 어. 사백일. 사백일. 어. 자, 그리고, 어, 내일, 어? 어. 음. 아, 이제 주말 토요일날, 어, 느바 이제, 어, 느바가 두 경기 있단 말이야. 마이애미 시브리, 그리고 미네소타 모글. 어. 이 경기 중요하다. 어, 이 경기 중요해. 아시겠죠? 어. <clears throat> 자, 적어놓을게. 음.
내일 느바 중요하다. 음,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 어, 이거 빼고 어, 패키지 가입하실 분들은 어, 여기 메뉴 고르시고 어, 카뱅 이쪽으로 입금하신 다음에 어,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입금자명 그리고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어, 방송 끝나고 어, 바로 표가 나간다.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깔끔하게. 음, 어, 수정 안 돼. 어. 이거 다운받아서 수정해봐 형님들이. 어? <laughs> 수정 절대 안 돼. 어. 자, 그러면 음, 음. 뭐 무료 이용자는 잘 골라가봐 항상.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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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표가 아니다. 근데 어제 내가 하도 열받아 하도 열받아서 내가 어, 방송을 다시 켰는데 이게 표가 아닙니다. 오늘 경기 경기 내용, 그러니까 오늘 경기가 어 오늘 경기가 이렇게 있잖아. 일야랑 국농이랑 국야랑 어, 이걸로 방장이 분석을 해 온 거야. 어, 어? 무슨 말 아시겠죠? 어, 그래서 방장은 여기, 어, 방장은 여기서 이제 초이스를 해서 어, 이 패키지 가입하신 분들한테 이렇게 표가 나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아, 저 내가 지금 답답해서 그래. <laughs> 아니 이게 표라고 하잖아. 씨부레. 방장이 그, 그 소리 듣고 내가 진짜 쌍욕 하려다가 나이가 좀 많으신 분 같아가지고 내가 참았어. 어. <laughs> 이게 표가 아니에요, 예, 형님. 예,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 자, 어, 이따가 어, 뭐 국농 일야 뭐 국야 재미나게 보시고 예, 내일 느바 중요하다. 예. 어, 그리고 믈브도 중요해. 믈브 갈 경기 어, 두 개 있어. 어. 자, 그러면 이따가 저녁에 어, 분석해서 가져올게요. 예. 음.